네, 반갑습니다. 금융체스입니다. 지금 계좌에 7,400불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요. 제가 투자하는 방식은 지금 달러 투자 그리고 파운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지금 FX 마진거래라고 해서 그 통화쌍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거고요. 제가 지금 달러 buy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제 지표 발표하고 계속 달러가 상승해서 플러스 계좌로 지금 돌아섰습니다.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. 간밤에 이제 각 lot수별로 swap이라는 이자도 받게 되기 때문에 추가로 수익이 났죠. 그래서 그것까지 더해진 값이 위에 있는 움직이는 잔고에 그 플러스 파란색으로 표시된 7,000불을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값입니다. 제가 사용하는 플랫폼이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요. 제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